사실 빨간색 별로 안 좋아해요.
아, 진짜? <laughs> 무슨 색 좋아해요?
<clears throat> 이제는 빨간색 좋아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원래는 초록색 좋아해요. 어?
이거를 티를 이렇게 낸다고?
아, 아니, 아니, 아니.
아, 정말 선생님, 정말 곤란해요, 선생님 이러시면은.
말해놓고 아차 싶었다 진짜. 아, 진짜.
<laughs> 맞아요, 내기합니다. 오늘 님들, 저희도 내기하는데 님들도 베팅 시스템 오늘 오픈, 오늘이지? 강희님도 <laughs> 안녕하세요. 야, 다들 아주 호다닥 달려왔네. 나 질 것 같아. 나 긴장돼. 어떡해? <laughs> 나 긴장돼, 진짜로. 이게 내가 지면은 진짜 문제가 되는 게, 야, 환야님은 핑도 막 그렇게 튀는데 말차님이 진다고? 와, 말차님 진짜 완전 <laughs> 이게 된단 말이야.
아에,
1대 1 미드 만원 빵. 환야님 지금 나 폭동 일어날 것 같아. 너무 무서워요. <laughs> 한국 대 미국이래.
<laughs> 오늘 아, 날 이렇게 또 미국인 만들어 버리네 사람들이.
나 너무 힘들어요. 자, 우리가 하는 거는 3판 2선승이고요. 판 다 다른 챔피언으로 해야 돼요. 환야 오빠 꼭 이겨 믿습니다. <laughs> 환야님 쪽에는 정말 찐팬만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저를 투표하신 분들은 약간 지면 뒤진다.
지면 뒤진다?
<laughs> 진짜 그거야.
아에,
뭐하지? 뭐하지?
저는 픽했습니다.
벌써요?
네.
다들 난리 났네, 채팅창.
<clears throat>
나보고 최약체 아니냐고. 잘못했다.
어?
나 룰 잘못했어, 잠깐만.
아, 또 이렇게 밑밥을, 아, 추합니다, 추차님.
아에,
아파. 너무 아파.
아프긴 개뿔이.
너무해. 아우.
얄미워. 아, 얄미워. 아, 망했네, 지금. 아, 만화 관리 진짜 더럽게 안 된다.
<clears throat> 제 전략을 알려드릴게요.
좋아요.
암흑물질 그냥 풀로 찍어가지고 한 대 꽝 때려가지고 죽일 거예요. 오, 씨. 선생님 너무 빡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나 무서워요. 나 무서워.
<clears throat>
아에,
나 지금 머리 아파서 글씨가 안 읽혀요, 선생님.
베이가 궁극기가 저거네요. 다 죽어가는 챔피언 마무리하는 거.
네, 뭐라고요? <laughs> 안 들려요.
<laughs> 선생님 괜찮으세요?
죄송해요. 죄송해요. 아, 지금 귀가 안 들려.
선생님 괜찮아요?
아에,
야, 이거 어떡하냐? 이거 어떻게 이겨야 되지? <laughs> 잠깐만. 저 사람이 안 들어와.
오케이!
미친. 와! 죽는다! 야, 죽는다! 야, 이거 죽었다!
예!
야! 야, 미친!
예! 와, 채팅 진짜 터진다. 오늘 말차님 방송 30명!
나 무서워.
축하드려요.
나 지금 무섭다고.
신청자 30명.
나 지금 무서워요.
아에,
하, 쫄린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. 손은 눈보다 강하니까. 정마담 패에서 니코 한 장, 환야 패에서 트페 한 장.
아, 귀여워. 아, 예. 이거 한번 해주세요.
아에.
아씨, 자꾸 빨간색을 뽑아, 환야.
환야님 머리색이 빨간색이잖아.
너
참 좋아하시네, 빨간색.
사실 빨간색 별로 안 좋아해요.
아, 진짜? <laughs> 무슨 색 좋아해요?
<clears throat> 이제는 빨간색 좋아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원래는 초록색 좋아해요. 어?
이거를 티를 이렇게 낸다고?
아, 아니, 아니, 아니.
아, 정말 선생님, 정말 곤란해요, 선생님 이러시면은.
말해놓고 아차 싶었다, 진짜.
<laughs> 아에.
진짜. 아, 진짜 저거 두 마리 너무 헷갈린다. 뭐가 말찬지 구분이 안 돼. 아, 안 돼!
나이스. 아에. 시작합시다.
전 럭스 준비 완료했고요. 어디 한번 뒤를 밝혀보죠. 베이가 하시게요?
베이가 감전 어떠지? 감전 어때요?
긍정적으로 생각해요, 말차님.
좋아요. 아까의 베이가와 다른 모습을 보여드리죠. 베이가 말고 딴 거 할 걸 그랬나? 아, 개쫄리네. <laughs> 와, 데미지 뭐야?
아프죠?
왜 이렇게 아파?
아프죠?
어?
맞아요. 한번 빵!
빵. 기네?
탑 밀어야지.
오, 벌써? 억지기 밀리겠는데? <laughs>
<laughs> 책이 싸움까지 버텨주세요. 나 재밌으니까 이번 판.
네. 아에.
럭스 콤보는 말이지. 일단 선궁.
어?
<laughs> 그리고 two stun 2로 마무리하는 거야.
저런 럭스한테 지는 게 너무 화가 나. 어떡하지? 저런 럭스한테 지는 게 너무 화가 나. 아에. 나이스! 나이스! 아, 다행이다. 너무 다행이다. 나 지금 이겨서 기쁜 것보다 다행인 게 너무 커, 지금. 딜 봐. 딜 비슷한 거 봐. 네, 말씀 좀 해보세요.
<laughs>
<laughs> 1대1 미드 만원빵 승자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말차!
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앞으로는 덜 나대고 살겠습니다.
아, 환야님 소중한 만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